아멘. 우리 10월의 첫날 첫 시간 서로 한번 인사하십시다. 10월도 승리하십시다. 아니, 이렇게 인사하면 좋겠습니다. 이미 승리하셨습니다. <laughs> 네, 할렐루야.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이런 또 마음을 주시더라고요. 우리가 누군가 나를 위해 기도하고 있다는 것, 그리고 나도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해 줄 수 있다는 것, 이것이 우리가 이 신앙 공동체 안에서 우리에게 허락된, 또 우리가 누려야 될 그런 큰 축복이 아닌가. 여러분, 부족하지만 저를 위해서 기도하고 계시죠? 예, 저도 역시 부족하지만 새벽마다 엎드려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랫동안 또 시간 생활이 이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느껴지는 건 뭐냐면, 뭐든지 혼자 하는 거는 한계가 있다 라고 하는 거예요. 혼자 하는 건 한계가 있다. 하나님께서는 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시작하십니다. 시작은 한 사람에게 감동을 주시고 한 사람을 통해서 시작하지만, 결국은 그 하나님이 한 사람을 통해 주신 일을 이루실 때는, 그리고 열매를 맺으실 때는 결국 모든 성도들이 함께, 교회가 함께 합력하여서 선을 이루어가는 것이다 라는 것을 발견하게 되죠. 뭐 우리 사람을 의미하는 사람 인자에 담긴 그러한 의미이죠. 사람은 서로 비비대야 돼. 소도 뭐가 있어야 돼? 비빌 언덕이 있어야 된다. 비빈다라는 말, 부대낀다 라고 하는 것. 여러분이 가족은요, 짐이 아니죠. 그죠? 그런데 이 가족을 짐으로 점점 그렇게 짐으로 여겨지는 시대가 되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요즘 이 나라가 저출산의 문제가 심각하잖아요. 응? 왜 그럴까? 자식이 짐이 되는 시대가 되는 것 같아요. 부모도 짐이 되고, 부모뿐만 아니라 자식도 짐이 되는 것. 여러분, 교회가 짐입니까? 아니죠. 교회가 축복입니다. 가족이 우리에게 축복인 것처럼 가족과 같은 영적인 가족인 이 교회는 우리에게 축복이 되는 것이다. 결국 우리는 함께 있어야 되고, 함께 있는 사람이 필요하고, 서로 비빌 언덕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성산 공동체를 통해서 우리가 누려야 될 축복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유익을 받고 있나요? 또 어떤 유익을 끼치고 있습니까? 그리고 이 성산 공동체에서 여러분들은 그 유익이라고 하는 것, 얼마나 깊은 교제, 깊은 사귐이 있어야 돼. 그냥 예배만 왔다 갔다 하면 사실 우리가 누려야 될 축복을 누리지 못해. 응? 물론 내가 하나님 앞에서 1대1의 신앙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그와 더불어 수평적인 축복, 하나님과 나의 수직적인 축복이 누리는 것, 그것이 예배라면 수평적인 축복이 있는데 그것은 서로 간의 깊은 교제가 있어야 돼. 마음을 터놓고 마음을 오픈하고 아픔과 슬픔과 기쁨을 함께 나눌 수 있는 그런 영적인 가족으로서의 교제와 사귐을 여러분들이 이 공동체 안에서 얼마나 깊이 누리고 계십니까? 목회자, 목사라고 하는 이 위치가 사실 굉장히 외로운 위치입니다. 내 마음에 있는 모든 것을 다 나눌 수 없어요, 사실은요. 성도들과 이 목회자의 마음을 나눈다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선배 목사님들은 얘기하기를 내가 목회를 할 때 내 마음을 나눌 수 있는 영적인 친구나 혹은 영적인 선배가 반드시 있어야 된다. 상담을 하는 사람들이 그래요. 다른 사람들의 고민과 다른 사람들의 어떤 문제를 듣는 이 상담자가 반드시 상담자에게는 그 위에 또 다른 자신의 고민을 나눌 수 있는 또 다른 슈퍼바이저라고 그러죠. 또 다른 상담자가 있지 않으면 상담자는 미친다고 합니다. 우리 인간도 마찬가지. 인간의 삶이 그래요. 여러분, 이 교회 안에서, 이 공동체 안에서 충만한 행복감과 안정을 누릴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네, 그것이 우리가 누려야 될 축복이죠. 우리 시편 133편 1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가. 이 새벽에 좀 제가 새벽마다 하나님께 감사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감사 노트 쓰고 계시죠? 네, 이때쯤 되면 조금 이게 손에 익지 않으면 막 까먹고, 저도 어떤 때는 빼먹을 때가 <laughs> 있더라고. 써야지 그러고 있다가 정신 놓으면 딱 빼먹고 하는 경우가 생기더라고요. 감사 노트를 쓰면서 제가 발견하게 되는 건 뭐냐면 매일의 감사에 참 놀랍게도 우리 성도님들에 대한 감사가 꼭 들어가더라고요. 함께 새벽마다 예배하는 성도님이 감사하고, 함께 예배할 수 있어서 감사하고, 예배를 돕는 자들이 있어서 감사하고, 이렇게 있다 보면 어느 날인가는 밖에서 부시럭부시럭 되는 거 보면은 와서 청소하시느라고, 와서 자기 청소하느라고 와서 이렇게 있는 성도님들이 감사하고, 자기가 맡은 역할을 하나하나 정말 말없이 빛도 없이 이렇게 구석에서 일하는, 방송실에서 설교를 돕는, 설교 PPT를 만들고 또 영상을 만들고, 모든 부분들에 대해서 어떤 때는 또 목사님 같이 식사해요. 같이 이렇게 밥 먹고 하는 이 성도님들이 계신다는 게 너무너무 감사하더라고요. 우리가 미처 발견하지 못했던, 드리지 못했던 감사가 정말 우리 교회 안에서 얼마나 크게 내가 누리고 있는지, 참 복에 겨운 그런 내가 목회를 하고 있는지 참 하나님께 감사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서로가 서로에게 감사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게 교회예요. 함께 있음을. 우리가 우리 잠언서 27장 17절 말씀 읽죠. 시작. 철이 철을 날카롭게 하는 것 같이 사람이 그의 친구의 얼굴을 빛나게 하느니라. 이게 이제 개역개정 성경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공동번역 성경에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공동번역 성경이 이렇게 번역이 되어 있어요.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쇠는 쇠에 대고 갈아야 날이 서고 사람은 이웃과 비비대며 살아야 다듬어진다. 이게 공동번역 성경이에요. 공동번역이에요. 사람은 이웃과 비비대며 살아야 다듬어진다. 우리가 공동체 안에서 누리는 유익이 뭐냐면 서로가 서로가 비비댈 때 날카롭게 되는 거야. 바로 세워지는 거예요. 사람은요, 서로 비비대며 살면 좋은 것만은 아니에요. 한 가족도 집에서 비비대며 살지만 서로 가족도 마음이 안 맞아서 싸울 때가 있지요? 아니구나. 싸울 때가 있어요. 부부도 싸울 때가 있고 <laughs> 부모와 자식이 싸울 때도 있고. 왜? 비비대며 사니까. 근데 서로 비비대지 않으면 싸울 일도 없어. 비비대며 사니까 싸우는 거야. 여러분, 교회는 오죽하겠습니까? 서로 다 성격이 다르고 생각이 다른데 서로 교회 안에서 비비된다는 것은 긍정적인 부분만 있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하는 말이 있잖아요. 바람은 가지 많은 나무, 뭐가 없다? 바람 잘 날 없다는 거예요. 사람이 서로가 함께 비비대며 살면 당연히 그 속에는 충돌이 있고, 또 그걸 우리가 영적으로 그 관계의 전쟁이라고 하거든요. 그래도 비비되며 사는 게 축복이야. 비비되며 사는 영적인 가족들이 있는 게 축복이야. 나는 싫어, 갈등이 싫어, 서로 막 이 마음이 안 맞고 아이 싫어, 떠나면 끝인 거야. 그건 축복을 차는 거야. 여러분, 비비대며 살아야 다듬어져. 비비대며 살 때 축복이 있는 거야. 비비대며 사는 것이 힘들고 어려울진 모르지만 그 안에서 우리가 머무르는 것 자체가 소망이고 축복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안에서 먼 친척보다 이웃 사촌이 우리에게도 소중하다는 말이 있잖아요. 우리가 이 공동체 안에서 철이 철을 날카롭게 하듯이 우리가 서로가 서로를 날카롭게 해주는 것, 할 수 있는 것, 그것이 우리가 신앙 공동체 안에서 누리게 되는 그러한 축복의 소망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12절 말씀 다시 한번 읽죠. 시작. 한 사람이면 폐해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나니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느니라. 예, 우리의 관계가, 우리 이 성산교회 안에서 공동체의 관계가 세 겹줄이 되기를 원합니다. 함께 있다는 것이 때로는 힘들고 어려울 수 있고, 그렇지만 분명한 것은 우리가 서로가 함께 함으로써 우리가 세상 가운데에서 누릴 수 없는 영적인 강력한 힘이 생기는 것이고 연합이 있는 것이고, 더구나 이걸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큰 그런 일들을 이루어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함께 이 자리에 새벽을 깨우셔서 함께 예배하는 이 자리에 함께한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예, 함께 있어서 감사합니다. 이 감사가 늘 넘쳐나기를 원하고 언제 어디서나 우리가 이 성산 공동체 안에서 함께 서로를 위해서 한 몸이 되어지는 축복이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우리가 성찬식을 하지만 이 성찬식에는 크게 두 가지의 의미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을 기억하고 그의 피와 살을 기념하는 의미입니다. 이것이 한 가지 중요한 의미라면 또 한 가지 의미가 뭘까요? 우리가 모두 한 몸이라는 것을 확인하는 자리입니다. 우리는 한 몸입니다. 한 지체입니다. 한 가족입니다. 서로 싸워도요, 가족은 가족 안에서 싸우고 또 뭉치는 거예요. 서로 힘들어도 서로 마음이 안 맞아도 함께 있을 때 능력이 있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 2022년도 10월 달 이제 연말입니다. 본격적인 연말로 가는 아주 그냥 중요한 시점인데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은 하나님이 서로가 서로를, 우리가 서로가 서로를 위해서 주신 귀한 믿음의 보물이고 믿음의 귀한 축복인 것을 고백했으면 좋겠고, 더욱더 뭉쳐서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해 나가는 그런 아름다운 성산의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서로를 위해서 해줄 수 있는 최고의 축복이 뭘까요? 최고의 그러한 미덕이 뭘까요? 기도하는 것이죠. 기도하는 것이죠. 서로를 위해서 진실한 마음으로 기도해 줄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